이천십팔 아트 센트럴이 홍콩섬의 hot place 센트럴 피어에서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개최됐다. 최대형 규모의 천막 아래 전시회가 열리는 아트 센트럴에는 백두 개의 국제 갤러리와 서른 개의 새로운 갤러리들이 참여했다. 참가하는 갤러리 칠십오 퍼센트가 아시아 태평양에 위치한 현대미술 갤러리이기 때문에 동양 contemporary art를 더 집중적으로 감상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아트 센트럴은 현대예술의 경계에 도전하는 진보적인 예술을 선보이는 것으로 유명하며 이번 전시는 기존 이름들 중에 가장 뛰어난 작품들과 젊고 역동적인 예술가들을 함께 소개하고 있다. 주최 측은 아트센트럴을 통해 홍콩의 지역 예술 현장 개발에 대한 공동의 노력을 시연하고 지역 내 학교와의 협력을 통해 더 넓은 지역사회의 문화적 포함을 장려하고 있다고 한다. 메인 전시와 더불어 프로젝트 소개, 퍼포먼스, 작가와의 만남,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며 스와로브스키, 지미추 등과의 콜라보레이션도 볼만한 이벤트이다. 아트센트럴이 선사하는 또 다른 하나의 즐거움은 바로 fair dining 프로그램이다. 홍콩 유수의 핫한 레스토랑들이 참여하는 street food central로 시각과 미각을 함께 사로잡고 있다. 작가나 기자가 객관적으로 보는 눈은 홍콩의 아트 센트럴은 홍콩 아트바젤의 그늘에서 이삭죽기 형식으로 또 다른 art fair를 만들고 있으나 해를 거듭할수록 홍콩의 메인 아트바젤과는 격차가 점점 벌어져 보인다. 한마디로 규모나 진행 단계에서부터 아트바젤이 경쟁 상대가 될 수 없다. 오프닝의 관람객 수도 눈에 띄는 차이를 보였다. 첫 해에는 한국의 화랑들이 아트바젤에 입성하지 못하거나 입성을 위한 전초전으로 대거 참여했으나 갈수록 한국 화랑은 참여 수가 줄어들고 있다. 박영덕 화랑은 올해도 참여하여 그나마 한국의 화랑 존재를 힘겹게 알리고 있다. 기자의 시선으로 볼 때 프레스증부터 수준차가 엄청나다. 그 예로 잠시 화면을 보면 쉽게 가늠할 수 있는 대목이다. 거치야 자금력의 부족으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작품 수준은 높아야 하는데 그도 프레스증만큼이나 차이가 나고 있으니 판매 실적은 높일 수 있는지 의문이다.
비좁은 비닐하우스에서 열리는 모습은 국내 아트페어처럼 닭장을 연상케 한다. 아트바젤처럼 공간이 넓지 않아 문제가 되고 있는데 설치 미술이나 관람객들에게 새로운 현대미술의 볼거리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 아트센트럴은 장소의 한계와 자금력이 부족해 아트바젤을 쫓아가기에는 극히 어려울 실정이고 차별화를 한다면 아시아의 군소화랑이라도 작품의 수준을 알차게 높여야 살아남을 듯 싶다. 역시 다음 해를 기대해본다.